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아주대 오후 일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아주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이나 모의 논술 그리고 어, 수능은 논술 파이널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시간 나실 때마다 꼭 챙겨 들으시고 논술은 반드시 대박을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수 large 에프엑스는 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는 절대치 에프엑스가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주기가 이가 되니까 이걸 계속 어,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그리면 되겠죠. 이게 large 에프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조건을 만족하는 두 연속함수 에프지엑스가 있대요. 이 조건이 뭐냐? 조건은 에프영과 지영은 영이 되겠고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다는 서로 다른 두 양근 알파 베타가 존재하고 영과 알파에서는 F가 더 크고 영과 베타에서는 G가 더 크대요. 예를 들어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이게 F가 되고 G가 되면 영과 알파에서는 어 영과 일에서는 이제 F가 크고 일과 이에서는 G가 더 어 G가 더 크겠죠. G가 더 크겠고 지금 알파가 일이고 베타가 이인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넓이, 요 도형을 알원이라고 놓겠고 요 도형을 알투라고 놓는데 요 도형의 넓이를 알원이라고 놓겠고 요 도형의 넓이를 알투라고 놓는다는 게 제시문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가 있는데 연속함수 어, 에이치영은 영이 되겠고 증가함수가 되겠고 지금 예를 들어 에이치엑스가 x의 삼승인 경우죠. 이 그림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랑 에이치이엑스랑 직선 x는 a로 둘러서 a가 일인 경우죠. 지금 a가 일인 경우죠. a가 일인 경우가 되는데 이 경우에 어, 요놈의 두 배 친 거에서 요놈 뺀 거 요 사이 요게 s가 되겠죠. 요게 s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k가 영보다 크고 이분의 삼승근 루트 사보다 작다 했을 때 어, 이런 실수 k에 대해서 어, 요 지금 y는 요 k분의 일 에이치엑스, 이게 k분의 일 에이치엑스가 되겠고 지금 h가 지금 얼마냐, 에이치엑스가 x제곱이고 지금 k가 이분의 일일 때는 이게 팔, 요, 요, 요 녀석이 이제 팔이 돼, 요게 팔이 되니까 이게 팔 엑스의 삼승이 되는 거죠. 요 함수의 한 애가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됐을 때 요거랑 요거 그러니까 이에이치엑스랑 어 이에이치 알파가 요거 되겠고 요거랑 그 다음에 저기 뭐죠? 이 함수, 이 함수, 요 함수랑 둘러싸인 뭐 요 부분의 넓이를 t라고 놓게, t라고 놓, 놓는다 했을 때 그러면 여기가 s가 되고 t가 된다는 게 제시문 내용이 되겠고, 자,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x가 large 에프엑스의 제곱으로 놨을 때 직선 y는 x는 x 마이너스 c랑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됐을 때 c값을 모두 구하라겠죠. 그러면 에프엑스 제곱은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가 지금 절대치 x가 되는데 영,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그러면 이거 제곱되면 x제곱이 되겠죠. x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주기가 이니까 이거 계속 반복해서 그리면 되겠고 요 녀석이랑 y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되겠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인데 c가 몇과 몇 사이죠? 영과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은데 영일 때는 이제 이렇게 되니까 딱 두 점 되죠. 그래서 영이 답이 되겠고, 어, c가 영일 때는 답이 되겠고, 이일 때는 어떻게 되죠? 이일 때는 정확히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죠. 이렇게 되니까 이일 때는 이렇게 지나니까 두 점이 되긴 되는데 어, 이보다 작다겠으니까 더 위쪽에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일단 빼겠고, 여기서 한 점밖에 안 되죠. 한 점밖에 안 되겠고, 이 접할 때가 딱 두 점 되겠죠. 접할 때고, 그리고 c가 영일 때랑 접할 때 사이는 세 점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c가 영이랑 이 접할 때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하나 더 구하면 되는데 접할 때 c값은 어떻게 구하면 되죠? x제곱이랑 x-c랑 연립하면 이렇게 되겠고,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c가 영이 되겠고, 판별식이 영이면 되겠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 되, 되니까 c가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게 c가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 두 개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어, large 에프엑스랑 그 절대치 요거, 요거 말하죠. 요거랑 y는 bx에 대해서 조건, 조건 아까 이거였죠. 요거 조건이 두 함수가 있었을 때 조건이 영값에서는 영으로 같겠고, 이렇게 이제 어, 두 점에서 만났는데 어, 알파랑 베타에서 만나겠고, 요 넓이가 small 알원, 이 넓이가 small 알투, 이게 이제 조건이었죠. 근데 두 함수가 지금 뭘로 바뀌었냐면 large 에프엑스랑 y는 bx로 바꿨고, b가 영뿔로 갈 때 기울기 양수죠. 영뿔로 가고 있죠. 영뿔로 가고 있을 때 요, 요거는 이제 알원은 어, 왼쪽 넓이, 이거 오른쪽 넓이가 되겠죠. 요것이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할 때 자연수 m값과 그때의 극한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large 에프엑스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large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겠고, y는 bx는 어떻게 돼요? y는 bx는 이렇게 되겠죠. y는 bx가 이렇게 되겠고, y는 bx가 이렇게 되겠고, y는 large 에프엑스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은 이제 교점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콤마 영 지나니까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거랑 y는 bx랑 연립하면은 교점 좌표 알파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것이 bx랑 같다 해서 어, 교점 좌표 x를 구하면 b 더하기 일분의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알파가 b 더하기 일분의 이가 되겠고, 베타는 어떻게 되죠? 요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죠? 기울기가 일이 되겠고 이 콤마 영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요 녀석이랑 y는 y는 bx랑 지금 연립하면 되겠죠. y는 bx랑 연립하면은 어, 일 빼기 b분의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베타가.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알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이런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 빼면, 빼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고 높이가 일이 되겠죠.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 넓이 빼면 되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어, 높이는 어, 여기가 알파니까 비알파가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캔슬 시키겠고, 일 마이너스 b 알파가 되는데 알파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어, b 알파가 일 더하기 b분의 이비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통분해서 정리하면 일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b 마이너스 이비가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알원이 되겠고, 알투는 어떻게 되죠? 알투는 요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 삼각형 넓이 빼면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요 삼각형의 높이가 b베타가 되겠죠. y는 bx니까 요놈의 높이가 b베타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 넓이에서 요 넓이 빼면 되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건 b알파가 높이가 되겠죠. b알파가 높이가 되겠고, 이분의 일과 이를 캔슬 시키겠고, b베타 빼기 b알파가 되니까 b 어, 베타 빼기 알파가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뺀 거 해서 b 쳐주면 되겠죠. 그래서 b 일 마이너스 b분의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b분의 이가 되겠고, 요거 이제 통분해서 정리할 수가 있겠죠. 통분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알투분의 알원 비엠승, 어, b가 영 뿔로 갔을 때 요 값이 수렴한다겠죠. 그러면 알투분의 알원이 어떻게 되죠? 요거분의 요거니까 요거분의 요건데 분자 분모에 일 마이너스 비제곱 곱하, 곱해버리면 밑에가 사 비제곱 되겠고, 우에는 일 빼기 b의 제곱이 되겠죠. 일 빼기 b의 제곱이 되겠고, 원래 비엠승 있으니까 비엠승 붙이겠고, b가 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어, m이 이제 이보다 커버리면 이게 영으로 가겠고, m이 이보다 작으면 무한대로 가니까 어, 이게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려면 B, m이 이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m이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m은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m이 이가 되면 이제 b제곱 b제곱 날리겠고, 그 다음에 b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얘가 일로 가고 사로 가니까 사분의 일이 극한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들어갈까요? 조건을 만족하는 두 함수, 이제 함수가 바뀌었죠. 이 조건이 이렇게 이 조건을 만족하는 두 함수 에프지가 바뀌었죠. F와 G가 요거랑 요걸로 바뀌었을 때 어, 넓이가 같대요. 넓이가 같았을 때 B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y는 x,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영이 되겠고 이분의 일에서 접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거랑 y는 p제곱 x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된다니까 어, p가 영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됐을 때 이 알파 베타를 구해야겠죠. 알파 베타를 구하려면 두 개 연립하면 되니까 두 개 갖다 놓고 x로 묶으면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제곱 마이너스 b제곱 되니까 이렇게 되죠. 두 개 연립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영이 근이 되겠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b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b가 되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 요 근이 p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아, 마이너스 p 더하기 이분의 일 되죠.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p 더하기 이분의 일 되겠고, 요 근이 어 p 더하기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알파가 되고 이게 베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넓이가 얘랑 얘랑 같다겠으니까 요 함 식에서 요 식 뺀 거 영에서 베타까지 적분한 게 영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 넓이가 같으려면 영에서 베타까지 요 함수 빼기 요 함수가 영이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함수에서 요 함수 빼고 영에서 베타까지가 영이다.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x의 전개하면 x의 삼승이 되겠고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마이너스 p제곱 x가 되겠죠. 요거 사, 요거 사분의 일 x랑 요거 묶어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요거 적분하면 사분의 일 x의 사승이니까 베타 집어넣으면 사분의 베타 사승이 되겠고, 삼분의 일 x의 삼승이니까 베타 집어넣으면 삼분의 베타 삼승이 되겠고, 이분의 요놈 한 다음에 x제곱이 베타 제곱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되니까 베타는 영이 아니죠. 그래서 베타 제곱으로 나눌게요. 베타 제곱으로 나누면, 요걸 베타 제곱으로 나누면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근데 베타가 지금 p 더하기 이분의 일이잖아요. 요거, 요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더하기 p, 이분의 일 빼기 p가 되니까 얘가 베타가 되겠죠. 얘가 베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베타로 한번 더 나눠요. 베타로 한번 더 나누면 어, 이렇게 사분의 베타가 되겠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겠고, 요게 이제 베타니까 요거 나누면 이분의 일과 요놈이 남겠죠. 이렇게 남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베타에다 다시 얼마 집어넣냐? 이분의 일 더하기 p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이게 팔 부, 요게 팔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p가 되겠죠. 나머지는 그대로 쓰고 나머지 그대로 쓴 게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p 구할 수가 있겠죠. p 구할 수 있, 있는데 p가 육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 다시 이 번 들어갈까요? 제시문 다를 읽고 물음에 답하라겠죠. 자, 에이치엑스가 요거 있을 때 알, 알파가 이분의 일 때 S값을 구하라겠죠. A가 이분의 일일 때. 그러면은 요거 그래프가 이제 요렇게 될 텐데, 요놈의 요게 에이치엑스가 되겠고, 어, 두 배 치면 이렇게 되겠죠. 이에이치엑스가 되겠고, 여기서 영에서 일까지 넓이, 요게 지금 S가 되겠죠. 요게 S가 되니까 지금 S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S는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여기가 이분의 일인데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아, A가 이분의 일이죠. A가 이분의 일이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그냥 에이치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엑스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고, 요거는 이제 부분적분 들어가는데 부분적분 귀찮으니까 요거 치환할게요. 치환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t로 치환하면은 어, 영일 때는 일이 되겠고 이분의 일일 때는 이가 되겠죠. 이가 되겠고, 이게 엘엔티가 되겠고, 엘엔티가 되겠고, 디엑스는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디티가 되겠죠. 이분의 일 디티가 되겠고, 이분의 일 밖으로 빼버리겠고, 엘엔엑스는 적분하면 t, 엘엔티는 적분하면 티 엘엔티 마이너스 티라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일에서 이까지겠고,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 엘엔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일일 때 값은 어, 요거는 영이고 요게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더하기 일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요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들어갈까요? 에이치엑스가 x의 삼승일 때 모든 양수 A에 대해서 S의 넓이와 T의 넓이가 같다고 했을 때 K값을 구하라 했죠. 지금 S, 지금 H가 X의 삼승이면 요거 두 배 친 거 이렇게 되겠고, 여기가 이에이 삼승이 되겠고, 여기 S가 되겠고 T가 되는데, 요 놈의 어, 식은 Y는 K 삼승분의 X 삼승이 되겠고, 자, 그러면 어, 요 놈의 X좌표는 어떻게 되죠? X좌표는 Y에다 이에이 삼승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에이 삼승이 되겠고, K 삼승 여기다 곱해주고 X의 삼승이 되니까 여기 삼승근 루트 이가 되겠고 에이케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는 A가 되겠고, 이렇게 되니까 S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요거에서 요거 빼면 그냥 X의 삼승 되고 영에서 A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A 사승이 되겠고, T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T의 넓이는 요 상, 요 놈의 넓이에서 어, 요 사각형 넓이 더한 다음에 요 넓이 빼면 되겠죠. 그래서 T의 넓이는 영에서 삼승근 루트 이 에이케이까지 요 K 삼승분의 X 삼승을 적분한 거에서 그러면 요거 넓이가 되겠죠. 요 사각형의 넓이를 또 더하면은 사각형의 넓이가 밑변이 A 마이너스 삼승근 루트 이 에이케이가 되겠고, 높이는 이에이 삼승이 되겠죠. 이게 밑, 높이가 되겠고, 다시 이제 요거 넓이를 빼야겠죠. 요거 넓이를 빼야 되니까 요거 넓이는 영에서 A까지 이엑스의 삼승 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사분의 K 삼승 X의 사승 되잖아요. 요거 사승 때린 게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뭐 사분의 이 사승 때리는데 K 삼승으로 나누니까 요게 K가 사승인데 삼승으로 나누니까 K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대로 쓰겠고, 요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사승인데 A 집어넣으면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사분의 일인데 요 이까지 해서 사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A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정리만 하면 되겠죠. S랑 T랑 같다겠죠. S랑 T랑 같다 했는데 모든 A에 대해서 성립한다 했죠. 모든 양수 A에 대해서 성립한다 했으니까 얘랑 얘랑 갖다 놓고 A 사승으로 나누면 되겠죠. A 사승으로 나누면 사분의 일 되겠고, 요거 A 사승으로 나눈 게 요게 되겠고, 요거 A 사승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A 삼승 없어지고 요거 A, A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거 A 사승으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럼 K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됐죠. 양변 네 배 치면 어떻게 되죠? 네 배 치면 일 되겠고, 요게 이렇게 되겠고, 요거 네 배 치면 팔이 되니까 팔이 되겠고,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삼승 루트 이 케이가 되겠고, 네 네 배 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 두 개가 얼마죠? 마육 삼승근 루트 이 케이인데 넘기면 플러스 육 삼승근 루트 이 케이가 되겠고, 요게 육이 되는데 요 일 빼니까 오가 되겠죠. 그래서 K는 육 곱하기 삼승근 루트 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아주대의 꿈 반드시 이루고 성취하고 얻어내는 은혜의 역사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